아직도 변화 없고 자극 없는 거 쓰고 있어?
아야!
피부 속 깊이 자극하는 에이지알만의 기술력.
아, 따가워! 이발에 이 전기 볼트 꽂은 것 같아 이거.
뭐야?
극적인 변화에 놀랄걸?
고통 끝에 낙이 온다고 했던가요?
관객과 심사위원으로 하여금 그 성장에 큰 감동을. 우선 손예진 선수의 몸에 대해서.
뭐야? 나 지금 인스타 하잖아.
제이야, 나 이것 좀 해줘봐.
이거 뭐야, 기구야?
어, 이거 그거 기구.
뭐야, 또 하나 샀어?
어, 유튜브 보니까 이거 뭐야, 하다 보면 피부 엄청 좋아진대.
어. 뭐야, 뭐 좋게 생겼는데 엄청. 그치, 베베?
음, 너도 관심 있어?
어, 베베도 관심 있어?
아, 나, 아, 유튜브 하려면은 이거 갖고 해야 된다고. 지대로 해야지 한번. 어? 얼굴도 이제 나이도 사십인데.
아직 지금 무슨 구십 명밖에 안 되면서 왜 그래? 진짜.
샀어 이거.
뭐야, 줘봐. 예, 베베야, 너 줄까? 별지랄 다 한다, 진짜.
<laughs>
진짜 대단하다.
해주세요.
자, 관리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네, 머리 빠질 수 있으니까 잘 해주세요.
야, 목에 드세요.
요즘 머리 한 올 한 올 조금 소중합니다.
자, 처음에 시작한 거는, 자, 처음 관리는 에어샷이라는 건데요. 이거 쏘는 겁니다. 음.
쏘는 거? 뭔데? 바람 나오는 거야?
아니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쏠게요.
자격증 있어요?
조용해요. 자, 이렇게 하는 거래요. 어떤 느낌이에요?
아, 따가워! 아, 뭐야 이거! 아! 아, 따가워! 아니 뭐 전기가 와. 아, 따가워! 아, 씨! 아.
울지 마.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앞, 따가운 거래?
응. 약간 교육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누가 바늘로 이게 바,
어, 맞아. 바늘이야. 이게 바늘 원리야, 보니까.
아, 바늘이 나와?
아니, 원래는 이게 바늘 관리라는 게 있어, 따로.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바늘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서 에어로 쏘는 거야.
독침이 나와? 음, 진짜 이렇게 주사기로 뭐 콕 찔렀다 빼는 느낌?
응.
정말 빠르게? 참기 힘들다기보다 내가 처음 겪어본 어떤 따끔따끔함이 계속 오니까 내가 놀라게 돼.
응.
이게 계속 관리를 남자들도 해야 되는데 남자들이 이게 어? 출근하고 돈 버느냐고 관리를 할 수 있냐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와이프가 신경 써서 해줘야지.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구해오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조용해. 자, 이거 에이지알.
음, 원하는 대로 한번 해주세요. 음.
에이지알인가 뭔가? 자, 스킨이에요. 토너.
음.
아, 아파. 이제 그만해. 아씨.
자, 시작할게요.
네.
느낌 와요?
어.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아니!
<laughs> 아, 뭐야? 아, 자기가 사왔잖아.
아니! 아니, 뭐야 이거? 뭐.
이 여자는 잘 참네.
아니. 아유.
아, 이거 마사지 <laughs> 못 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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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참아볼게. 음, 얼굴 막 찌그러지는 거 아니야, 이거 막? 응? 얼굴 막 이렇게 반죽처럼 찌그러지는 거 아니야?
저 이제 반대쪽으로 갈게요.
음. 아야! <laughs> 어우, 씨. 어우, 어우, 뭐야, 이거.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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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서동마 변태력인데? 아야, 와예! <laughs> 아, 어우, 이게 와, 이거 뭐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고! 아! <laughs> 아!
<laughs> 그래.
아니, 이, 이빨 다 까져.
이발에 그거 할래?
이거 뭐, 이빨에, 이빨에 뭐,
줄게. 야.
전기 볼트 꽂은 것 같아, 이거. 어? 이빨에 번개 친 것 같아. 아우, 아파, 씨. 아씨, 뭐야, 이게.
그럼 사지 말던가. 왜 아픈 척 하면서 왜 사냐고.
음, 부어준다니까 산 거지, 내가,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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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고문이네, 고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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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음, 음.
야! 하지 마! 아, 왜 그래?
아, 이게 뭐야, 이거. 아우, 이거 뭐, 뭐, 아, 치과에서 치료하는 것 같아. 아우,
야.
음,
<laughs> 자기야, 눈물 나? 눈물 나? 어?
아,
난 이 여자가 지금 따라한 대로 한 건데? 응? 아이, 그것도.
음. 아, 이거 하다가 인상 더 써가지고 얼굴 더 찌부되겠어. 뭐 얼굴 터지는 게 아니라, 아, 뺐어.
야, 주름, 주름! 주름! 빼! 빼, 빼, 빼.
아,
응.
어이야. <laughs> 야, 아, 이거 진짜야. 나 이거 아니라 왜 그렇 일부러 뭐 세게 하냐. <laughs> 아, 이거 뭔데, 이거. 나니. 아야. 아, 아, 진짜요, 이거.
거짓말하지 마!
아.
갈게요.
아니, 뭐라는데 유튜브에서 아프대?
몰라? 일단 젤을 발라줄게요.
어, 이건 괜찮네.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아, 그래? 씨. 조금 뜨거, 뜨거운데?
음. 음.
저의 멋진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음, 음. 좋아. 따뜻해, 이거.
좋아?
음.
음.
이거는 뭔가 좀 주름 같은 거 펴주는 기구야?
몰라.
이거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냥 뭔가? 뭐가 펴바르는 듯한 느낌이라서.
음.
음. 아, 이거는 뭔가 느낌이 좋다. 피부가 따뜻해지는 느낌이야. 뭔가 평온해.
끝이에요?
끝났나요?
아, 끝났나 봐.
아, 이거 뭐 금방 끝나냐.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뭐.
어떠셨어요?
기가 막히네요, 이게. 아, 이게 뭐가 고통이 있는데 고통 끝에 낙이 온다고 했던가요?
후기 어때요? 음.
음.